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가장 쉬운 프레임워크 스벨트 그 40번째 시간으로 베스트 투어라는 갤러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프로젝트 구조 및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목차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 생성 및 라이브러리 설치. 두 번째, component 생성. 세 번째, CSS 설정. 네 번째, 데이터 관리. 어때요? 심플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You! 동영상을 본 후에도 꼭 복습은 해주세요. 이번 심플 프로젝트는 여행사 웹사이트를 보면 여행 상품 중 베스트 투어를 표시하는 부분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Bucket List처럼 props와 state로 한 다음에 store로 refactoring을 하는 것이 아닌 처음부터 store를 생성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목록을 구현해주고 삭제하고 추가하는 작업까지 해볼 예정입니다. 우선적으로 베스트 투어를 제작할 프로젝트를 먼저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생성하면서 사용할 라이브러리인 Iconify와 UUID도 같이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을 통해서 보시죠. ch40 besttour라는 폴더를 만들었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스벨트 파일을 가져와 보도록 할 건데요. 그냥 현재 폴더에다 바로 가지고 오도록 이렇게 터미널에 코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엔터를 쳐주시게 되면 스벨트 파일들이 git으로부터 불러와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파일들이 다 생성된 게 보일 겁니다. 우리가 그냥 마지막 버전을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스벨트 마지막 버전을 설치할 거라서 npm install을 한 후에 마지막 버전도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package JSON을 확인을 해보시면 지금 스벨트 버전이 보일 건데요. 3버전이잖아요. 그러면 Iconify가 안 됐었죠. 그리고 최신 버전으로 하기 위해서 지난번에는 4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했었는데 그냥 마지막 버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버전으로 처리를 할 거여서 이 부분에다가요. 이렇게 npm install 해서 svelte의 latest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셔서 엔터를 쳐보도록 할게요. 그러고 나셔서 package JSON을 껐다가 다시 한번 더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벨트 버전이 4버전 중에서도 마지막 버전으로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지난 강좌에서 버킷리스트에서 했던 것처럼요. Iconify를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들은 다 영상 하단에다가 붙여드릴 테니까요. 그걸 보시고서 가져다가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UUID도 같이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설치를 해주시면 npm run dev라고 하신 다음에 브라우저를 꺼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local로 되어 있는 부분을 컨트롤 눌러서 클릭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Svelte가 뜨죠. src 폴더에 component 폴더를 생성을 하고 사용할 4개의 component를 생성을 해줍니다. 각각의 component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Title servlet은 제목을 처리할 component입니다. Best List Svelte는 여행 리스트를 하나로 모아서 표시해줄 component고요. Best Item Svelte는 여행 리스트 한 개를 표시할 component입니다. Best Create Svelte는 추가할 입력 폼과 버튼을 제공하는 component예요. 그림으로 보기 좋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빨갛게 체크한 1번이 바로 제목을 표시하는 component인 Title Svelte라는 거죠. 그 다음에 2번, 이 여러 개의 지금 사진 보이시죠? 갤러리 형태로 띄어진 요 사진이 바로 Best List Svelte입니다. 여행 리스트를 하나로 모아준 component고요. 이 한 개 한 개가 바로 Best Item Svelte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바로 여기가 폼 양식으로 해서 데이터를 추가를 해주는 Best Create Svelte입니다. 지난 버킷리스트와 좀 다른 점은 데이터를 입력하는 이 폼이 많다는 거죠. 실습을 통해서 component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src 폴더를 잡고요. 폴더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components라고 해서 이렇게 폴더를 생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component 폴더 내부에다가 Svelte 문서들을 처리를 할 거라서 요 새 파일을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첫 글자는 대문자로 쓰셔야 되겠죠? title.svelte입니다. 그 다음에 components를 다시 잡고 또 새 파일을 눌러주시고요. best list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est item이었죠? 그 다음에 다시 components를 잡고 마지막으로 best create 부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omponents 폴더에다가는 4개의 component를 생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simple 프로젝트도 public 폴더에 global CSS 파일에 전부 작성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스벨트 강좌이므로 CSS에 대한 설명을 줄이기 위해 이 방식을 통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CSS는 다 직접 치는 건 아니고요. 제가 블로그 주소에 이제 CSS 코드를 첨부를 해두었으니까요. 그걸 같이 갖고 오는 것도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그럼 프로젝트에 있는 public 폴더에 global CSS에 가십니다. 그럼 이렇게 적혀 있는 것들이 있을 텐데요. 컨트롤 A 누르셔가지고 전부 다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깨끗이 비워둔 상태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영상 하단에 첨부해드린 블로그 주소에 가보시면 이렇게 오쌤의 니가스터디 스벨트 강좌가 있을 거예요. 스벨트 강좌 내용이 다 있으니까요. 맨 밑으로 내려보시면 되고 맨 밑에 보시면 이제 챕터 40 베스트투어라고 있을 겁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global CSS 코드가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를 그대로 다 잡으셔가지고 컨트롤 C 그러고 나셔서 global CSS에다 컨트롤 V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컨트롤 S 눌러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다 꾸며주는 요소고 조금 보셔야 될 파트는 역시 create form 파트에 있는 요 active입니다. 그래서 폼이 보이게 할 건지 안 보이게 할 건지를 조금 표시를 해주는 파트를 잘 기억해주고 계시면 됩니다. 우선 여행 리스트 데이터를 담을 파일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tore한테 데이터를 전달해주기 위한 JS 파일을 best data JS로 만든 다음에 다음 강좌에서 store로 직접적으로 가져오는 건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실습을 통해서 best data JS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lobal CSS는 X 눌러서 닫을게요. 탐색기에다가 이번에는 src 폴더를 잡으셔야 됩니다. components에 들어가지 않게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src 있는 파트에서 새 파일을 눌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새 파일을 만든 다음에 요건 소문자로 쓰셔도 되셔서 best data js라고 써보도록 할게요. 역시 영상 하단에 있는 블로그 주소에 가셔서 코드는 가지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하단에 있는 블로그 주소를 다시 들어가 보셔서요. 더보기를 다시 한 번 더 눌러보면 global CSS도 있겠지만 best data JS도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요 코드들을 전부 잡으셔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best data JS에다가 붙여주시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지금 처리를 해보시면 되고요. 배열로 데이터들을 나열을 해서 안에다 또 객체로 선언을 해놨고요. 그걸 export를 통해서 내보내서 store에서 가져다 쓸 수 있도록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컨트롤 S 눌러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제가 준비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Next Level besttour 2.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흰 다음 시간에 봬요.